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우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들도 이와 이같이 아니하느냐. 아멘. 자, 이달의 우리 품성입니다. 이달의 우리 품성은 창의성입니다. 창의성. 반대말은 지지부진. 정의, 새로운 관점에서 필요나 일이나 생각에 접근하는 것. 자, 오늘은 창의성의 품성에 대한 것을, 근데 오늘 특별히 오늘 봤던 말씀이 다른 말씀이 아니라 이 창의성에 대한 품성 나오는 그 절수가 어디냐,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말은 결국은 뭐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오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의 관점에서 보면 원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원수를 하고 싶은 대로 한번 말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발로 밟아야 돼? 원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죽여야. 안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원수를 뭘 하라고요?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 원수를 사랑하는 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못 하는 거예요? 그럼 원수를 사랑하는 건 누가 하는 일이에요? 원수는. 원수는 사랑할, 사람은 원수는 사랑할 수 없어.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원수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창의성의 품성은 결국은 누구의 창의적인 생각을 받아들인 거냐면 하나님의 창의적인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뭐냐면 창의성이야. 그래서 창의성의 이 근본의 원어로 나가게 되면 뭘로 나가냐면 바라, 창조하다로 들어가요. 창의성에. 그러면 이 창의성은 결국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뭐 할 때, 창조할 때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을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창조하는다. 바라, 창조하다, 만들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원수도 어떻게 만들어 버리는 거냐면, 원수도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자로 만들어 버리신 거예요. 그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창의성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고, 우리 안에는 창의성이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요? 반대말. 지지부진. <laughs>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요? 다 뭐든지 갖다 주면 지지부진해가지고 그냥 다 지지부진하게 없어져 버려. 그 좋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곳이 어디 있었어 처음에. 근데 에덴 동산도 줬더니 아담과 하와에게 줬더니 어떻게 돼버렸어요? 지지부진해져서. <laughs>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지지부진하게 만든 그 에덴 동산도 더 좋은 에덴 동산으로 창조하시기 위해 누구를 보낸 거예요? 창의성을 가지시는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바꿔버려요? 에덴 동산보다도 뭘로? 더 좋은 것으로 확 뒤집어서 바꾸신 거예요. 하나님 어때요? 너무 좋죠? 아멘? 그래서 이런 하나님, 그러니까 오전 예배 한번 보세요. 아, 감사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어때야 감사하죠? 상황이 감사할 상황이 되어야 감사하죠. 그냥 다 모르면 오늘 오전에 우리 구호 외웠던 것만 외워도 여러분 제가 뭔 설교했다는 얘기 그 속에 다 담겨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해야 될 이야기들 속에 온 세상에는 감사해야 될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뭐가 안 들려요? 감사해야 될 이야기가 안 들리고 뭐가 들려요, 오히려? 아니, 싸우는 건 왜 싸우는 거야? 나에게 감사할 얘기를 해서 싸우는 거예요? 아니죠? 나에게 있는 걸 빼앗아가고 괴롭게 해서 싸우는 거죠. 근데 나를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한 사람이 누구예요? 멀리 있는 김정은이가 그렇게 많이 해요? 누가 그렇게 해요? 누가? 여러분 앞에는 제가 그렇게 하잖아요. 멀리 사람이 안 해. 가까이 있는 사람.
그것도 눈만 뜨면 보는 사람이 더 잘해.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감사할 수 있는 음성을 듣는 길을 안 열어주면은 전부 누구를 힘들게 한 사람이야? 여러분을 힘들게 한 사람 다 어디에 있어요? 주위에 다 있어. 여러분들이 은혜를 못 받으면 제가 여러분을 뭐 한 사람이냐? 제일 힘들게 한 사람이야. 안 그래요? 근데 은혜를 받으면 감사할 수 있는 음성으로 여러분들에게 다 들려주는 거예요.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는 음성이 들려졌습니까? 안 들려졌습니까? 감사하는 음성이 들려졌습니까?
네.
아, 그럼 이제 감사를 기대해도 되겠네요. 그저 감사. 아, 찬송도 너무 좋잖아요. 그저 감사할 뿐이야. 왜 감사냐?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감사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안 보이면, 그러니까 창의성이라는 것은 다르게 들어보면은 누구의 관점으로 보는 게 창의성이냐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찬성, 창의성이고, 나의 관점으로 보는 것은 지지부진해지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안 주고 있는 한은 세상은 아무리 좋은 것만 내게 맡겨줘도, 우리에게 맡겨줘도 어떤 걸로 만들어버리냐면 다 지지부진하게 만들어버려요. 아무리 좋은 것 맡겨도. 에덴 동산 맡겨도 지지부진하게 됐잖아요. 그러면 새하늘과 새 땅 맡겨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에덴 동산을 맡긴 게 아니라 앞으로 주어질 영원한 새 천국을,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맡겨줬어. 이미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맡겨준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찬란한 영광스러운 나라를 줬는데도 여러분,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그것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아니, 모르면 반대말, 지지부진. 아니, 그것만 해도 일어나. 지지부진이냐 창의성이냐. 봐보세요. 보이지 않는 천국이 더 좋은 거예요? 에덴 동산이 더 좋은 거예요? 에덴 동산이요?
아니야. 어디가 좋은 거예요? 우리 가보지 않았지만 찬란하게 빛나는 새 예루살렘과 새 하늘, 새 땅, 천국이 더 훨씬 좋아. 비교할 수 없이 좋은 곳이야. 그런데 우리에게 맡겨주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우리에게 다 맡겨줘. 다 맡겨줬어. 그, 거기 주고 맡겨줬어. 믿음으로. 근데 뭐라 그래? 가봐야 알지. 봤어? 천국 가봤어? 어떻게 돼요? 지지부진해지죠? 줘도 뭘, 뭐라는 거야? 아이, 목사, 목사님, 거기는 안 가봤으니까, 우리 못 가봤으니까. 그러면 이 땅에 준 에덴 동산은 아무리 좋은 거 줘보세요. 한번 봐보세요. 그렇게 안 하면 우리가 산에 아름답고 너무 좋은 것 누구에게 맡겨줬냐? 여러분, 짐승에게 맡겨주면 절대 지지부진하게 안 해. 근데 누구에게 맡기면? 사람에게 맡겨놓으면 그 다음부터 가면 어떻게 돼요? 거기가 쓰레기장 돼. 안 그래요? 사람에게만 맡겨놓으면 거기다가 아주 좋게 만든다고 뭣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그런데 사실은 좋아진 것 같은데 다 뭘 만들었냐? 망가뜨려놔. 사람이 개발하러 들어가면은 좋아진 것 같은데 한쪽은 좋아진 것 같은데 한쪽은 지지부진해지고 나중에는 다 지지부진해져. 그것이 누구냐면 우리 인간인 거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냐면 지지부진해진 우리를 어떻게 해주려고? 창의성을 가지고 새롭게 바꿔주려고 우리에게 오신 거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지지부진한 것이 어떤 건지 아세요? 여러분, 사람들끼리 만나면 좋아요, 안 좋아요? 더군다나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에 나가서 그 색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른 사람이 우리 한국 사람 만났어. 그러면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좋죠? 대답이 어찌 시원찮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안 가봐서 몰라요? 좋죠? 그럼 또 하나 물어봅시다. 깊은 산속에 갔는데 사람을 딱 한 명 만났어. 그러면 무서워요, 좋아요? 제일 무서운 게 또 뭐가 돼버렸어? 참 희한해졌어요. 사람을 만나면 나를 해주고 좋게 해줘야 되는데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하냐? 나에게 어떻게 이용의 가치로 생각하고 만나.
가장 좋아해야 될 사람이 어떻게 돼요? 가장 무서운 사람. 그래서 외국에 나가면 한국 사람들에게 얘기해 준 말이 뭔지 아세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 한국 사람이다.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수도 없이 들어본 이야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면은 좋은 사람도 뭘로 만들어버려? 원수로 만들어버린 사람이 우리 인생이에요. 원수를 누가 제일 잘 만든지 아세요? 한 부모 밑에서 태어나가지고 자녀들이 열심히 잘 살았어. 근데 부모님이 잘 살아가지고 돈을 많이 모아놓고 그리고 그냥 그걸 어떻게 처리를 못하고 갔어. 그랬더니 이번에 대통령을 지었던 어, 우리나라 그 김 대통령님도 아들들이 지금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유산이 배다른 형제들이 있어. 근데 어머니가 유언을 남겨준 게 법적인 효력이 없다네. 그래서 지금 서로 간에 그 재산이 누구 거다? 법적인 싸움으로 갔어. 그러면 법적인 싸움으로 가면 형제간이 좋아지겠어요? 원수 되겠어요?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은혜를 베풀어서 형제로 만들어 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뭘로 만들어버려요? 원수로 만들어버려요. 지지부진한 것도 더 넘어가서 뭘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냥 아예 원수로 만들어버렸어요. 근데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서 여기 생각해보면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서 원수를 사랑하는 말을 어떻게 얘기해 주냐면 다시 성경을 보세요. 자, 사십오 절 이같이 한즉, 원수를 사랑한 즉 이 말이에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원수를 사랑하면 누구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지지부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사랑하는데 선인도 사랑하고 악인도 사랑하고. 다시 얘기하면 예수 믿는 사람도 사랑하고 안 믿는 사람도 사랑해. 뭘 내린 것처럼 하늘에서 비를 내리면 악인에게는 안 주고 선인에게는 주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악인에게도 주고 선인에게도 똑같이 줘. 햇빛도 참 하나님 구분해버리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 믿는 사람만 주고 예수 안 믿는 사람 안 주고 그러면 다 예수 믿겠어 안 믿겠어?
아, 예수 믿고 다 돌아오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똑같이 좋은데 누가 또 잘 돼버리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돈도 잘 벌고 더 잘 되네? 헷갈리게 만들어. 여러분, 하나님은 어, 복이, 진짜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하나님이 진짜 복이 무엇이냐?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복은 뭐냐? 여러분들에게 진짜 복이 무엇이라는 것이 들려지십니까? 진짜 복이 안 들려지는 사람은 누가 좋아하는 복을 쫓아가요? 아니, 오전 예배 설교하고 다 똑같은 이야기야. 같은 말로 얘기하면 누구의 음성이 들리느냐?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데가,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감사할 줄 아는 음성이 들려준 사람은 감사할 줄 알아. 근데 그 음성이 못 들게 되면 뭐가 보이냐면은, 에, 아니, 오전에 다니엘을 얘기한다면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는 소리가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온 천하에 들려서 와, 기도하면 어디 들어간다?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 다니엘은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는 소리만 들었을까요? 오히려 다니엘은요, 기도 안 하면 지옥에 들어간다는 소리가 들린 거야. 들리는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사람하고 사이는 완전히 극과 극이야. 안 들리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진 사람은 어떻게 하냐? 뭐가 터지냐 하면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진 사람에게는 그것이 나온 거에 감사야. 알고 감사하는 거야. 왜 뭐를 아니까 감사하는 거야? 생각해봐요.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간 걸 알고 감사하는 거예요? 사자굴 속에 들어간 걸 알기도 하지만 다른 소리를 아는 거야. 어떤 소리를 들은 거야? 하나님의 기도하라는 소리가 들린 거야. 세상은 뭐 하지 말라는 소리인데 기도하지 말라는 소리야. 자, 지금 온 세상에 지금 코로나로 팬데믹 돼가지고 여러분들도 아침에 교회에 오려고 하는데 문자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뭐라고 들어왔어요?
문자 뭐라고, 저한테도 들어왔더라고. 뭐라고 들어왔어요? 종교 행사에 참여하지 마세요. 부득이 참여하려고 하면은 마스크 쓰고 뭐 하시고 그러면서 오늘 인터넷에 보니까 누구 결혼식에 있는데 결혼식을 하는데 아무도 없고 혼주만 홀로 썰렁하게 앉아서 그 결혼 넓은 식장에 맞이한다고 했는데 손님이 하나도 안 왔네. 그, 그것을 오늘 인터넷에 올렸더라고. 검색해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왜 여기 교회에 왔어요? 오늘 들리는 소리는 핸드폰에 들려오는 소리, 띠릭 띠릭 하면서 뭔 소리 들린 거야? 교회 가지 말란 소리가 들렸는데 여러분은 왜 왔냐고 여기에. 뭔 소리가 들린 거예요? 교회 가지 말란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은혜 준다는 소리가 들렸어요.
은혜 준다는 소리.
감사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이고, 교회 갔다가 큰일 날 뻔하겠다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여러분 다 들리는 게 똑같은 소리인데 들리는 소리가 다른 거야. 여러분들도 다니엘로 얘기한다면 교회 가지 말란 소리, 기도하지 말란 소리가 들렸는데 뛰어넘고 왔잖아요. 왔어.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계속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리는 우리가 죽는다는 소리 들려와. 근데 하나님의 소리는 우리에게 어떤 소리가 들려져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거야. 죽는다는 소리가 들려오는 거야. 여러분, 죽는다는 소리 들려와요? 안 들려와요? 다 들리죠? 아이, 지금 오늘 하루 더 산 만큼 하루 죽은 거야. 안 그래요? 하루를 더 산 만큼. 오늘 제가 생일을 맞이했다고 이제 촛불 켠 거 보니까 내가 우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되셨냐? 와, 육십 개 하고도 육십이 개. 와, 그거 세면서 내가 뭔 생각하는지 알았어요? 칠월달 다음 다음 주 우리 노예 요즘 목사님들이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은퇴한다고 이제 원로 목사 되고 뭐 해가지고 청빙하는 그런 목사들이 많이 와요. 어휴, 나도 이제 팔 년 남았나. <laughs> 아, 이 소리가 들려! 결국은 뭔 소리 들린 거예요? 이 세상 떠나가는 소리, 계속 아픔 소리, 코로나 걸렸다는 소리, 뭔 소리예요? 이 세상 떠나간다는 소리 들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뭔 소리만 들리냐? 죽는다는 소리, 떠난다는 소리, 안 좋은 소리만 들리는 거야. 근데 믿음이 있으면 어떤 소리가 들린 거야? 죽는다는 소리만 들려요? 죽었다가 부활한다는 소식. 어디 간다는 소식 들려요? 죽어서 땅속에 묻힌다는 소리만 들려요? 천국 간다는 소리가 들려.
그러니까 여러분, 소리가 어떤 소리가 들려지느냐에 따라서 감사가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려주는 소리가 안 들린 사람은요, 절대 감사할 수가 없어. 감사는 어떤 소리가 들려야 감사할 수 있느냐 하면, 여러분, 새로운 관점이야. 오늘 오후에는 여러분 그 창의성이라는 것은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하는 건데, 누구의 관점으로 접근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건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어디 가는 거죠? 땅에 묻히는 관점이고 세상 끝나는 관점이야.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접근해 보면은 어떻게 된 거죠? 하나님이 새로운 창조를 해서 우리를 어디로 가는 관점이에요? 천국으로 데려가는 관점이야. 여러분, 똑같은 소리인데 그렇게 달려들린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않아요? 아멘? 어떤 소리 들려지세요, 여러분들에게는? 다 오늘 우리 집사님 한 분도 누가 돌아가셨다고 어디 가셨어. 목사님, 우리 누가 돌아가셔가지고 갔다가 오늘까지 갔다가 못하여 그러고 갔어. 그러면 생각해봐요. 그런 소리 수도 없이 앞으로 많이 들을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앞으로 돌아가셨다는 소식이 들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돌아갔다는 소리는 뭘로 들려야 돼요? 어떤 소리? 천국 가셨다. 할렐루야. 돌아가셨다는 소리는 어떤 소리냐? 아픈 병이 다 나았다는 소리로 들려야 돼. 뭔 병까지? 죽음의 병까지 치료돼서 어디 갔다? 천국 갔다는 소리로 들려지는 거야. 그러면 감사 못할 거 있어요? 없어요? 감사. 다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하는 소리가 들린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야. 그 소리가 들려지냐. 그러면 이제 물어봅시다. 우리가 지금 이제 저도 늙어가고, 이제 늙어간다는 말이 맞는 말 같아. 이제 여기는 저보다 늙어간 사람이 더 많아. 슬퍼요, 기뻐요? 늙어가고 죽어간다는 소리가 슬퍼요, 기뻐요? 반반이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어, 세상은 전부 다 우리에게, 여러분 뉴스를 한번 들어보세요. 뉴스. 제가 어저께 이발소를 갔더니 어, 티비를 틀어놔 시간이 있어서 틀었더니 목사님 뉴스 틀으려면 제가 테, 텔레비 끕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뉴스를 듣기 싫은가 봐. 근데 뭘 듣냐? 그리고 틀어놓은 거 봤더니 옛날에 노래 뭐 뿡짱 나오는 거 뭐 한 노래를 듣는데 나는 듣기 <laughs> 참, 여러분, 여러분은 뭘 듣기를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아있다는 얘기는 여러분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지는 거예요. 그 소리가 들려지면 결론이 뭐냐? 그저 감사할 뿐이야. 아멘. 참 오늘 찬송 재밌는 것 같아. 뭐 할 뿐이야? 그저 감사할 뿐이야. 아멘. 여러분 인생에게 누구의 소리가 하나님의 이달에는 특별히 창의성이란 관점은 나의 관점이 아닌 누구의 관점? 하나님의 관점으로 접근해서 그렇게 보면은 다 우리에게 당한 것, 어떤 일도 뭐 할 뿐이다? 그저 한번 해봅시다. 어떠한 일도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세상에 코로나가 팬데믹 되어도 여러분 이건 세상에서 말할 수 없어. 그래도 뭐 할 뿐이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저 감사하는 자에게는 세상이 우리를 감당을 못해. 코로나도 감사해버리면 코로나가 우리 감당될 것 같아요? 여러분 코로나도 감사한다는 사람에게는 코로나가 감당 못한다 그래. 다, 다 여러분 세상 죽음도 우리를 감당 못해. 죽음도. 왜? 우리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부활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좀 이렇게 이런 소리가 좀 들려지기를 축복해요. 안 들려지니까 안 들려지니까 어떤 소리만 들리냐? 세상에 시끄럽고 안 좋은 뉴스 소리만 들리니까 좀 꺼라 꺼! 듣기 싫다. 그러나 우리는 어디 소리가 들려지는 사람? 어디 소리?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 인생은 어떤 인생으로 살 수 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그저 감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보아도 앞을 보아도 뒤로 보아도 또 뒤집어서 보아도 우리의 관점으로는 감사할 만한 일들이 보이지 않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관점으로 창의성의 품성을 가지고 보면 어느 것 하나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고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이 복주지 아니한 것이 없다는 걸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의 고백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과거의 일 돌아봐도 감사, 오늘을 돌아봐도 감사, 더 나아가 영원히 천국을 주실 것을 바라보니 영원토록 감사해도 부족할 밖에 없는 죄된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 창의성의 품성으로 온 세상을 바라보고 그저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사는 우리 인생이 되도록 아버지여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태복음.